순간순간 시간의 화폭을 오늘도 함께 채색해가며 자매는 둘이 한 길을 걸을 수 있어 든든하다는데요.
원래 저희 아버님, 할아버님 다 서예 가세요. 네, 저희 어렸을 때 할아버지랑 같이 살았거든.
아,
서울에 올라오셨어요.
예,
근데 초등학교 때로 기억해요. 학교 갔다 오면 그때는 종이가 귀한 때니까 이렇게 버리는 종이들 할아버지가 묶어놔요.
예,
실로 이렇게.
예.
그럼 갔다 와서 10장씩 써야 돼. 서예 작품이. 그래서 저희 식구들이 그렇게 시발이 돼가지고 계속 그 연은 끊지 않고 살았던 것 같아요.
자매의 인연까지 돈독하게 이어준 그림을 좀 더 볼 순 없을까요?
네, 제일 중요한 방이요. 그래서 원래는 작가들이 자기 방 잘 안 보여줘요.
아,
예, 근데 이제
아유, 영광입니다.
좀 더 <laughs> 깨끗하질 않아서.
작업실을 들여다보면 의외로 닮은 듯 다른 성격이 드러난다는 두 사람.
동생은 민화를 하기 때문에 좀 꼼꼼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그거는 일일이 칸칸이 이렇게 색칠하는 느낌으로 그러다 보니까 성격이 꼼꼼해요.
예, 예.
그래서 여기 집 청소하고 관리하고 이거는 다 동생이 하고요.
어, 아,
네.
있고요.
어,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앉아서 꼼꼼하게 이렇게 하는 거를 많이 해요.
어. 그림 설명 잘 모르겠네요. 뭐, 어떤,
이 끈만 위주로 해서 개인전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아,
근데 이 끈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중간중간 매듭도 있거든요.
예,
우리가 살면서 이 끈이라고 하는 거에 떨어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너랑 나랑 뭐 형제끈, 저랑 사람이랑 이렇게 인연이라고 하는 끈이 있는데 이 끈을 타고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매듭처럼 쉬어야 되는 때도 있고 또 여기 막 풀어진 것도 있거든요.
아, 예, 예,
나달라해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인연을 표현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 작품의 거의 주제가 휴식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바쁘니까 쉬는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배들도 정박해 있잖아요.
예, 예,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정박해 있는 배처럼 쉬는 그런 거를 표현한 거거든요.
아,
요거는 제가 처음에 국전을 했다가 떨어진 그림이에요.
아,
이거 이후로는 한 번도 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게 왜 그랬냐면
예,
이 액자가 제 수준에서는 비싼 액자거든요. 이게 한 4, 50만 원짜리예요. 액자가 나무 액자인데 이게 다 돌로 붙인 거예요, 일일이.
어, 예,
근데 이 돌이 수입 돌이에요.
돌, 어,
그러니까 이 돌값만 해도 엄청나게 들었고, 근데 이거를 용달차로 갖고 가야 되잖아요.
예,
이게 일반 승용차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국립미술관까지 이거를 용달차를 그때 5만 원인가 주고 와서 용달차를 빌려서 이거를 거의 한 6, 70만 원어치를 들은 거예요.
예, 어, 아, 예,
그래서 간데 떨어졌잖아요. 또 싣고 와야 되잖아요. <laughs> 용달을 또 불러갖고.
또 실컷 거야 이거를. 예, 그래서 이거 출품하고 떨어졌는데 거의 7, 80만 원이 깨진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 이제 내지 말자 이런 거. 그래서 되게 오래됐어요. 한 5, 6년 됐나?
돈으로도 매길 수 없는 치열한 시간과 노력의 대가를 그녀는 더 이상 세상의 잣대를 빌어 보상받으려 하지 않는답니다.
그 성공이란 게 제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세월만 가고 나이만 먹고 이래서요.
예,
제 스스로가 성공의 자리를 마련했거든요.
어,
그래서 TV에서만 보는 레드카펫을, 아, 너무 더러워졌다 근데.
<laughs>
그래서 내가 레드카펫 깔고 난 다음에 여기서 내가 그 연예인처럼 프레시도 받고 내가 주인공이 되자 해서 이걸 깔아놓은 거예요.
예, 예. 아, 이게 지금 레드 카펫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시상식 할 때 레드카펫 갖고 올라가잖아요.
예,
국전에도 여러 번 떨어졌죠. 이러니까 그 남들이 나 인정해주기 전에 내가 나를 인정하자.
예, 예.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매일 레드카펫을 밟아요.
매일 다짐을 하시는 거야?
네, 여기 올 때마다. 네, 그래서 나는 남들이 인정 안 해줘도 내 스스로가 <laughs> 위안받고, 그래서 여기 위안받는 곳이에요. 그래서 차를 마셔도 레드카펫에서 여기 차 마시는 데거든요.
어, 어, <laughs>
그래서 여기 앉아, 여기 연꽃도 펴요, 여름에.
예.
여기 앉아 레드카펫을 저 독단으로 밟는 거잖아요, 여기를. 예.
샥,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 오면은 이렇게 주인공 느낌, 대상 받은 느낌.
예. 아, 젊은 시절에는 좀 이렇게 성공하고 싶은 욕망 이런 게 좀 강하셨었나 봐요.
네, 저는 지는 걸 되게 싫어하고요. 동생이랑 많이 틀린 게 그런 것 같아요. 동생은 지면 졌나 보다 이러는데 전 잠이 안 와요, 지고 나면.
어,
예. 근데 그게 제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나이 드니까 점점 이제 포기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 쉽게 그게 포기가 되던가요?
그 나이 때문에 포기되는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이 막 차고 올라오고 이러니까 거기서 막 서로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제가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는 거지, 나중에 이제 차근차근 생각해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예?
좀 드레스도 입고 이래야지 정말 그 대상감인데,
예. 아이, 또 레드카펫 실제 밟으실 날이 오겠죠, 뭐.
아마도 올 것 같아요.
아.
살다 보면 나오겠죠 뭐. 열심히 살다 보면.
비범함을 꿈꿨던가요? 그곳엔 이미 당신이 있습니다.